오늘 설교 제목 오직 믿음으로는 지금부터 오백여 년 전에 종교개혁이 유럽 전역에서 일어났습니다. 나라들마다 조금씩 다르긴 했지만은 공통적인 슬로건이 있었습니다. 그게 다섯 가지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성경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다섯 가지를 공통적인 모토로 내세우고 바로 이것이 개혁신앙이고 이것이 성경적이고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방법이다 하고 외치게 된 것입니다. 오직이란 말은 유일하다, 다른 방법 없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롭다 함을 받는다 할 때에 의롭다 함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믿음으로밖에 없다. 그래서 오직이 붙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정하시고 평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범죄했다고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지옥 가는 게 아닙니다. 지옥은 하나님께서 너 지옥이다 하고 선언을 하셔야 갑니다. 결정권자가 하나님이십니다. 심판주가 하나님이세요. 천국 누가 가느냐? 하나님께서 너 의롭다 하신 분들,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은 그 사람들이 갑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게 개혁신앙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열심히 그 무엇을 한 그것이 자격이 되어서 천국에 간다고 생각하는 것이 율법주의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합니다. 열심히 의롭게 산다고 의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셔서 너, 너, 너 내가 의롭다 해줄게 있느냐? 믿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이게 이신칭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앞에 늘 이런 존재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이 구도를 놓치시면 성경도 해석이 안 되고 신앙생활도 답이 안 나옵니다. 핵심을 결론적으로 얘기합니다. 인간이 허물과 죄로 다 하나님을 떠나 적대적인 그런 존재로 태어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의 일부가 일그러져 남아있으니 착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나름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그 숟가락을 우리를 향한 구원의 얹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나는 창조주고 너희는 피조물이고 너희는 죄인이고 나는 죄인을 심판하거나 구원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고 내가 너희를 위한 모든 프로그램을 다 만들어 은혜를 베풀어 줄 테니 너희는 그걸 그대로 받아 누려라. 하나님께 대해 무한 영광과 감사와 예배를 드리는 존재로 살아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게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성경으로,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앞에 오직은 다른 방법 없고 뒤에 나오는 그 단어가 내 인생의 전부가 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